Master Wayne. Thermal imaging is showing me 24 hostiles on the third floor. Why don't I drop you off on the second?
와우! 히어로 영화의 잭팟이 터졌습니다. 마블과 DC 코믹스로 대표되는 히어로 영화는 올해뿐만 아니라 몇 해부터 영화 시장을 주름잡고 있습니다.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영화에 부과된 장난감과 의류시장 등등 그야말로 붐을 이루고 있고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우리의 히어로 영화를 대하는 5가지 자세입니다.
He has the power to wipe out
먼저 첫 번째, 히어로는 누구인가? 인간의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허구의 인물들임을 인지해야겠습니다. 물론 영화가 예전보다 기술적으로 발전하고 생생한 그래픽 기술 등으로 화려한 액션, 그리고 현실에서는 절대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외모와 도덕성을 갖춘 것이 사실입니다. 문제는 그들을 왜 그렇게 등장시키는가에 대해 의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우리가 꿈꾸는 모습들이기 때문이지요. 일상의 평범함을 벗어나 잠시라도 영화의 주인공에 이입되어 영화상에서 평범하지 않은 경험들을 하기 때문에 그들은 인기가 있고 실제 인물처럼 추앙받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히 부작용도 있습니다. 바로 폭력성이지요. 영화 자체 또한 미디어이기 때문에 미디어의 악영향이 있습니다. 실제 미국에서는 자신을 영화 속 엑스맨 울버린으로 여기고 그 힘을 과시하고자 정신 이상을 보인 사람이 자신들의 가족을 살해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히트를 치는 영화 장르 중에 고어라는 장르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관객들에게 혐오스러울 정도로 사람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비인간적으로 유혈난자한 방법으로 신체 일부를 자르는 등의 묘사가 있는 영화 장르입니다. 영화 킬빌이라든지 인간지네 시리즈 등을 예로 들 수 있는데 신체 일부가 떨어져 날아다니는 등 우리나라 사람들로는 상상할 수 없는 장면들이 연출되지만 외국 사람들은 그것을 깔깔거리며 팝콘과 함께 관람하게 되는 모습들에서 충격을 받곤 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들이 잔인한 성향을 보이기 때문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장르이고 그것이 실제가 아님을 인지한 상태에서 영화를 감상하기 때문입니다. 관람을 하기 전부터 이건 이런 영화이고 사실이 아니다 라는 것을 충분히 배경에 깔고 관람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런 영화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몰매를 맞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마치 이것은 수십 년이 지나도 헐리우드에서 좀비 영화가 계속 만들어지는 이유가 여기 있을 겁니다. 슈퍼맨이 실제 과학적, 즉 실제로 그럴 수 있느냐는 초등학교 3학년 이하에서만 물어봐야 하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Phase 3 comes out next May, and it's called Captain America: Civil War.
우리나라는 연예계를 중심으로만 팬 문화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시작부터가 상업적으로 시작했고 한편의 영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신드롬을 만들어 많은 돈을 벌어야 하는 숙명적인 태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부과된 산업들이 한편의 영화를 필두로 많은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한편의 드라마가 인기가 있으니 대통령까지 나서서 세트장 복원을 논의했다고 하는데 비슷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즐기는 문화입니다. 얼마에 그에 심취하고 돈을 쓰는가는 개인적인 취향, 개취인 것이죠. 참고로 미순네 촌장도 아이언맨 시빌워 개봉을 앞두고 아이언맨 티셔츠 한 장을 샀습니다. 그냥 개인의 취향입니다. 그냥 개취입니다.
I've known a few women like you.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화에는 스토리 이외에 메타포라는 명목으로 많은 장난을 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화 감독이 누구냐에 따라 영화에 영적으로 객관적으로 좋지 않은 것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일예로 유명한 이야기지만 영화 엑소시스트에서는 공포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귀신 들려 죽은 사람의 사진을 스토리와 아무 관련이 없지만 끼워 놓았습니다. 영화를 공부한 사람은 다 알만한 이야기이죠. 그럼 보느냐 마느냐고요? 그럼 보지 말라는 것이냐고요? 그것은 관객인 여러분이 선택하면 됩니다. 너무 심취한 나머지 아이언맨처럼 날아보겠다고 건물에서만 뛰지 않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Bruce, deep down you may still be that same great kid you used to be. But it's not who you are underneath. It's what you do that defines you.
배트맨 다크나이트 시리즈를 보게 되면 우리가 누구인지를 판단하게 되는 기준은 우리의 행동이라는 대사가 나옵니다. 아주 멋진 대사지요. 히어로 영화의 공통적인 주제 중 하나는 바로 영향력입니다. 이번에 개봉하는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의 경우에도 서로의 영향력이 누가 더 옳은가에 대한 싸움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우리도 영화 속 인물처럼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약시대와 똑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로서 초대교회 교인들은 한 명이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전하였을 때에 3,000명이 한 번에 주님께로 돌아오는 능력을 발휘하고 했습니다. 히어로지요, 히어로. 당신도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히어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이미 주셨는데 우리가 아직 그 능력을 발견하지 못할 뿐입니다. 히어로 영화를 보지 마라, 봐라는 참 유치한 논쟁입니다. 영화를 보고 우리에게 대입할 수 있는 것은 대입해서 우리의 삶을 담대하게 만들어 다른 사람에게 도전하는 것이 더욱 옳은 자세가 아닐까요? 지금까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뒤에서 일은 다 하고 있는 다크나이트 같은 미순네 촌장이었습니다.